기독교 박해자의 비참한 최후 이백선 구. 히틀러, 하나님을 대적한 자의 최후. 히틀러는 나치 독재 속에서 기독교를 억압했습니다. 십자가 대신 하켄크로이츠를 세우고 예수의 복음을 왜곡하며 교회를 국가의 도구로 만들려 했습니다. 가톨릭 교회 나치 정권은 가톨릭 학교, 언론, 청년단체를 해체하고 성직자들을 감시했습니다. 많은 사제들이 고발당하고 체포되어 다하우 강제 수용소에 수감되었으며 그중 상당수는 가톨릭 사제 전용 수용소에 갇혔습니다. 개신교의 개신교 내부에서도 나치즘을 지지하는 독일 기독교인 German Christians가 등장했지만 히틀러의 정책에 반대하는 고백 교회 Confessing Church가 결성되어 저항했습니다. 이 저항 운동의 지도자인 마르틴 니멜러와 디트리히 본회퍼는 투옥되거나 처형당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끝은 참혹했습니다. 이 차 세계대전 패배가 확실해지자 천구백사십오 년 베를린 지하 벙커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하나님의 교회를 억누르려 했던 권력자들. 그들의 최후는 언제나 영광이 아닌 철저한 멸망과 수치였습니다. 흥미있는 성경을 전하는 성경 이야기였습니다.